안녕하세요. 한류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한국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넷플릭스에서 대박이란 제목의 영국 텔레그래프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여전히 열광하고 있는 최신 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 열풍이 끝나지 않고 계속 불씨를 이어가며 전세계 언론들이 찬사의 기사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전에 아리아나 그란데가 폭싹 속았수다 김선호 챌린지를 극찬하면서 미국에서 뒤늦게 폭싹 속았수다 열풍이 불고 있다는 미국 언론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영국 언론에서도 이 열풍에 뒤늦게 합류하고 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지난주까지 4억 8,160만 누적 시청시간이 쌓였고 이번 주는 1,900만 시청시간을 추가해 5억 시청시간을 넘었습니다. 또 폭싹 속았수다 인기 덕분에 아이유 유튜브 또한 1,000만 구독자를 돌파하며 이 드라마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종영된 지 두 달이 가까워지고 있지만 지금도 heatmap을 보면 아시아와 남미, 인도 반도 국가들에서 탑10 안에 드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억 시청시간은 재작년 넷플릭스에서 엄청나게 세계적 이슈를 낳은 더 글로리의 5억 6천만 시청시간 다음으로 높은 시청시간입니다. 결국 이 드라마가 총 시청시간으로 순위를 정했다면 더 글로리 못지않는 세계적 순위를 보여줬을 것입니다. 결국 총 시청시간으론 미국, 영국, 프랑스에서 1위에 올랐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명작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입소문으로 전세계 시청자들에게 시청된다는 당연한 이치 때문에 영국 언론에서도 이 드라마를 극찬하며 입소문을 내고 있습니다. 바로 영국 언론 텔레그래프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감동적인 로맨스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 새로운 NETFLIX 시리즈가 여러분에게 딱 맞을지도 모릅니다. 넷플릭스에서 수많은 로맨틱 영화와 드라마를 제공하지만 새로운 한국 드라마가 큰 인기를 끌면서 시청자들의 칭찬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는 한국 제주도 출신의 애순과 관식의 이야기를 따라갑니다. 줄거리에는 제주도에서 활기찬 소녀와 섬의 정직한 청년의 이야기가 고난과 성공으로 가득한 인생 이야기로 꽃피우며 사랑은 시간의 시련을 견뎌낸다는 것을 증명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로튼토마토에서는 100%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시리즈는 3월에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처음 공개되었고 금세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어 100%의 인상적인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주 시청자들은 넷플릭스에서 이 시리즈를 3,200만 시간 이상 시청했으며 많은 시청자들이 소셜미디어에서 감성을 공유하며 가장 감정적인 장면을 볼 때는 휴지 한 상자를 준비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엄마한테 이 드라마를 억지로 보게 했는데 이제 후회해요. 애순이의 삶이 엄마랑 너무 비슷하거든요. 엄마는 울음을 멈출 수 없고 저도 울음을 멈출 수 없어요.
엄마가 울음을 멈추지 않으시니까요 라는 댓글도 있고 역대 최고의 드라마요 라는 댓글도 있습니다. 제 인생에서 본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최고의 한국 드라마입니다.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이야기가 정말 잘 짜여 있어서 등장인물들의 감정이 화면을 통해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정말 좋았어요. 울었어요 라는 댓글도 달렸습니다. 다음은 여전히 폭싹 속았수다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완벽해요. 저는 영화를 정말 좋아하는데 한국 드라마에 푹 빠져서 정말 기뻐요. 할리우드가 외면했던 것을 한국이 다시 하고 있네요. 이 시리즈 덕분에 세상이 더 나아질 거예요. 저는 TV를 잘 안 보고 드라마도 잘 안 보는 편인데 이 작품은 지금까지 달콤하고 가슴 아프고 재밌고 동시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작품이었어요. 정말 달콤한 이야기였어요. 어린 소녀 클로이 리가 반지를 경찰에 가져갔을까요? 아니면 그냥 그녀의 발견한 곳에 두었을까요? 남자들도 울게 만드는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오늘 이 시리즈를 보면서 많이 울었어요. 이 시리즈에서 중요한 한 가지를 배웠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파트너를 혼자 두지 마세요. 진정한 아버지가 되세요. 강철 같은 남자가 되세요. 가족이 전부예요. 추억을 만드세요. 함께 운명을 맞이하세요. 감정적 애착. 16화까지 다 보고 왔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꼭 봐야 할 작품이에요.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졌어요. 절대적 걸작 드라마. 아이유는 이 드라마에서 최고의 연기를 보여줬어요. 그녀는 최고의 주연상이에요. 저는 그녀의 연기를 정말 좋아해요. 마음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제한적입니다. 너무 많이 울게 될 겁니다. 몇 번이나 울었는지 모르니까요. 그냥 놔두세요. 한 에피소드에서 몇 번이나 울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본 최고의 드라마예요. 16화 내내 감정이 풍부하고 쓸데없는 내용 없이 공감 가는 이야기들로 가득해요. 이 드라마를 쓰고 연출한 사람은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래요. 이 쇼를 칭찬할 방법을 찾아야만 했어요. 저는 다 큰 어른인데 짬이 나면 혼자 이상한 사람처럼 이 쇼를 봐요. 많이 웃기도 하고 많이 울기도 했고요. 정말 좋은 쇼예요. 이 이야기를 보게 된 건 제 운명이었어요. 며칠 동안 계속 봤는데 오늘 시리즈가 끝났어요. 저는 평소에 울지 않는데 오늘은 울었어요. 이야기가 짧은 시간 안에 삶, 사랑, 우정, 그리고 부모님의 사랑에 대해 너무나 많은 것을 가르쳐 주거든요.
꽤 오랫동안 집을 비웠는데 내일은 엄마 아빠 곁으로 돌아갈 거예요. 두 분을 뵙고 싶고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오늘 많이 울었는데 이제는 글로 이 모든 걸 표현하고 싶어요. 어떤 어려움을 겪든 이 시리즈를 꼭 보세요. 오늘 하루는 너무 공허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정말 충만함을 느꼈어요. 모든 등장인물, 모든 팀원들에게 감사드리고 싶어요. 이런 건 처음 봐요. 그냥 드라마라는 걸, 이 사람들이 등장인물이라는 걸 잊고 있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인생에서 슬픔과 기쁨 많은 것을 봤지만 후회는 없어요. 저는 지금 25살이고 언젠가는 50살이나 60살이 되어 아내와 함께 앉아 이 순간을 기억할 거예요. 그저 살고 싶어요. 행복하든 고통스럽든 그 어떤 결과가 오든 함께하고 싶어요. 제 인생 전체를 살고 인생의 모든 굴곡을 함께하고 싶어요. 돈으로 부모님께 행복을 드릴 수는 없더라도 사랑은 꼭 드릴 거예요. 아버지는 제 전부예요. 정말 열심히 일하셨죠. 저는 아버지와 함께 할 거예요. 부모님에 대한 불만은 없어요. 오직 감사할 뿐이에요. 저는 행복해요. 이 드라마는 말 그대로 인생의 모든 측면을 다룹니다. 2025년에 본 최고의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제 기준을 너무 높였습니다. 이 드라마는 백상예술대상에서 최우수 시나리오상과 최우수 드라마상을 수상했습니다. 아직 못 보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하세요. 걸작. 가슴이 아팠어요. 내용도 풍부하고 동시에 연약하기도 했죠. 이 드라마는 제 인생 어딘가에 영원히 남을 거예요. 배우들은 모든 권위 있는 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제 마음 한가운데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보내드립니다. 저는 10년째 결혼 생활을 하고 있고 예쁜 아이 둘을 두고 있습니다. 잘 살았지만 이 드라마가 제게 정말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제가 늙었을 때 아내가 저와 결혼한 것을 옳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예쁜 두 딸이 저를 존경하고 함께 보낸 시간에 감사하게 생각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관식은 완벽과는 거리가 멀지만 가족에게 완벽한 시간을 선물했습니다. 이제 제 목표는 이렇게 기억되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본 최고의 작품이에요. 모든 게 다 마음에 들어요. 모든 상을 휩쓸었으면 좋겠어요. 모든 배우들의 연기를 보는 게 즐거웠어요. 정말 대단한 작품이에요. 오늘 이 드라마를 보고 왔는데 정말 좋아요. 제가 본 시리즈 중 최고예요. 역대 최고의 시리즈.
내 아내를 잃기 전에 그녀는 저에게 시리즈를 보라고 권했어요. 네, 다 보고 나서 그녀 함께했던 아름다운 순간들을 떠올리니 제 안에 바다가 가득 찼어요. 이 드라마는 모든 상을 받을 만합니다. 걸작입니다. 감독님, 최고의 스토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좋은 일을 하세요. 결국에는 다 돌아옵니다. 아름답게 묘사해 주신 스토리 작가, 감독님께 특별한 감사를 전합니다. 제 감정이 폭발합니다. 지금까지 난 드라마를 보면서 울지도 않았고 감정적으로 느껴본 적도 없지만 이 시리즈는 나를 무너뜨렸고 갈기갈기 찢어 놓았습니다. 중산층 가족이 작은 행복을 찾았습니다. 정말 걸작이에요. 왜 이 드라마 내내 울고 있는 거지? 내가 가져보지 못했던 부모님이 그리워지네. 이 감정을 표현할 곳을 찾아야만 했지만 여러분, 지금 2편 반을 봤는데 걷잡을 수 없이 울고 있어. 감정이 너무 격해져서 결국 시청을 중단해야 했어. 솔직히 이 시리즈를 끝까지 볼 만큼 강할지 모르겠지만 회복되면 한 번 더 봐야겠어. 웃고 울고 새로운 관점에서 삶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 시리즈를 걸작으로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명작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 영국 시청자 반응으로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드라마는 세상을 바꾸고 사회를 바꾼다는 것을 이 드라마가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류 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